여러분, 이번 칠 화 예고 보셨죠? 이 드라마 진짜 한 번 빠지면 못 나옵니다. 오늘은 이해숙의 과거부터 솜이 정체, 시어머니 시집살이까지 모든 뇌피셜 한 방에 정리해드릴게요. 해숙이 천국에서 계속 말하잖아요. 자기는 완벽히 착한 사람이 아니라고. 근데 그게 과거에 일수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누군가에겐 살 길이었지만 누군가에겐 절망이었을 수 있는 거죠. 바로 그 양면성이 저울 위에서 사십구, 오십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. 해숙은 그냥 웃긴 캐릭터가 아니라 이 드라마에서 가장 현실적인 죄와 미련을 가진 인물이네요. 아, 그리고 아니, 천국에서 시어머니를 만났잖아요. 요 이야기는 마지막에 할게요. 그리고 오늘은 낙준과 솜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많이 해볼게요. 먼저 낙준. 낙준이 이승에 배달 갈 때마다 강정구 경찰을 계속 언급을 하거든요. 계속 찾아다녀요. 계속 누군가를 수소문하고. 근데 왜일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볼 때는 젊은 시절 사고 당하고 나서 하반신을 쓸 수 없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거동도 불편하고 그래서 본인 사고에 대해서 정확한 진실을 찾지 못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는 천국에 와서 두 발로 걸어 다닐 수 있게 되고 자유롭게 되니까 본인 사고에 대해서 정말 정확히 알고 싶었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 그런 면에서 강정구 경찰을 찾는 이유가 두 가지일 것 같거든요. 첫 번째는 뭐 낙준의 과거 사고를 가장 가까이에서 조사를 했던 경찰이기 때문에 그 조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싶었다가 있을 것 같고, 두 번째는 그 사고의 유일한 목격자이거나 혹은 그 사고의 가해자였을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에는 솜이와 해숙이 어떤 연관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흘러가는 걸 보니까 낙준과 솜이가 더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 그 기억하시죠? 낙준이 처음 솜이를 봤는데 자꾸 눈이 갔다. 처음 본 것 같은데 낯설지가 않았다라는 말을 하잖아요. 이거는 완전 떡밥이거든요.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없는 전형적인 설정 떡밥인 거죠. 그리고 지옥행에 갈 솜이가 낙준이 도와주었다고 해서 지옥에 가지 않는 것도 좀 이상하고 이 둘 뭔가 얽혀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낙, 낙준의 젊은 시절 사고 또는 젊은 시절 어떤 상황에 연관성이 있는 건 백 퍼센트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솜이가 자꾸 이제 훌라춤을 추는 꿈이나 바닷가가 나오는 뭐 그런 꿈을 꿨는데 배달 갈 때 같이 갔던 이승에서 그 셔츠를 입은 남자를 딱 보고 깜짝 놀라잖아요. 그리고 그 꿈속을 떠올려요. 근데 그 얼굴이 한순간에 젊은 흉악범 같은 얼굴로 바뀌었다가 돌아오거든요. 아, 이건 뭐죠? 솜이의 트라우마 주범 혹은 그녀를 지금 이 상태로 만든 어떤 사건의 인물일 것 같아요. 혹은 이 그 남자가 혹시 낙준이 그렇게 찾아다니는 강종구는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짜장짬뽕 만두 이 셋이 솜이를 보면 항상 치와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이 뉘앙스는 뭐지? 솜이와 동물들 사이에 묘하게 말이 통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같은 동물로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보면 소냐가 또 솜이를 볼 때마다 이상한 눈빛을 주거든요. 때로는 불쌍한 듯, 때로는 경계하는 듯, 심지어 솜이와 해숙 사이에 낄 때에는 미묘하게 대화를 피하고 어디로 도망가요. 소냐는 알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. 솜이의 정체를 적어도 일부는 알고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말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찌 됐건 간에 동물들은 감각이 뛰어나잖아요. 그래서 이미 이들은 무언가 솜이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혹은 작가가 이쯤 되면 정체를 일부러 숨기는 느낌도 <laughs> 들기는 해요. 저쪽으로 시선을 돌렸다가 아, 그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. 아주 치밀하게. 그래서 아니면 뭐 동물과 관련된 직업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천국에서 해숙이 시어머니와 재회를 하죠. 저 깜짝 놀랐습니다. 여러분, 천국이 뭐라고 생각하셨어요? 저 구름 위에 여유롭게 하프치고 새들이 노래하고 뭐 그런 이미지? 아닙니다. 천국에도 시집살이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해숙은 겨우 지옥 턱걸이로 살아남아서 돌아왔는데 그 앞에 딱 시어머니가 버티고 있는 거죠. 어머님이 천국에 계셨다고요? 라는 해숙의 말투에 이미 뼈가 좀 느껴지시죠? 그리고 시작되는 천국표 시집살이 진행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장면은 단순히 웃음은 아닌 것 같아요. 천국에 와도 인간관계나 갈등이나 감정은 사라지지 않는 것 같고 천국이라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감정으로 살아가느냐가 중요하다라는 메시지를 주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러니 해숙이 겪는 시집살이도 결국은 또 다른 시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시 포도알이 생길 수도 있고 또 한 번 지옥행의 기로에 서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과연 해숙은 이 시어머니 리스크를 현명하게 넘길 수 있을까요? 이 드라마 처음엔 그냥 천국 코미디인 줄로 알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미스터리, 판타지, 심지어 스릴러의 냄새까지 <laughs> 풍기고 있습니다. 죽고 나서야 펼쳐지는 진짜 인생의 이막. 그 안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건 착함과 악함 사이, 기억과 죄책감 사이, 그리고 용서와 집착 사이의 아주 복잡한 인간의 군상인 거죠. 다음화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너무 기대가 되고요. 우리는 또 낙준처럼 진실을 하나하나 찾아가면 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시상소의 상상력을 천국까지 밀어 올려줍니다. 여러분, 이쯤 되면 드라마보다 우리 상상이 더 재밌는 거 아닙니까? 다음 주 칠 화도 본방사수 잊지 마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저는 포도알 대신 콘텐츠 채워서 돌아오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